안녕하십니까. 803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이렇게 쑥대궁이 8월달쯤 되면 한 번도 안 깎으면 이렇게 큽니다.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에 아카시 이 잘라놓은 저거 잡물들도 막 같이 널려 있고 오만 쓰레기가 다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 자를 때는 줄날이 이렇게 길면 안 됩니다. 줄날을 조금 짧게 해가지고, 자, 줄날 길이를 한번 짧게 해볼게요. 지금 현재 한 30cm 되잖아요. 좀 짧게 짧게 이렇게 한 15cm 정도입니다. 15cm 정도. 요 정도 해가지고 한번 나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작업하는데도 방법과 요령이 있는데 이거를 단번에 확 다 칠 수도 있고요. 저단차 나갈 수도 있는데 단번에 다 접으면 여기 대치가 너무 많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두세 번 정도는 잘라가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 되는 거는 줄날로 계속 돌려도 안 나갑니다. 칼날이 없으면 안 나가요. 그래서 칼날과 줄날을 동시에 쓰는 겁니다. 이런 거 치다가 사람이 많이 다칩니다. 이 잘려가지고 그냥 잘려가지고 사람한테 그대로 날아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앞치마가 없으면 그냥 여기 꽂혀버려요. 그러면 사람이 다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 칠 때 이렇게 치면은 내 쪽으로 날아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치면 내 쪽으로 날아옵니다. 이렇게 치면 저쪽으로 날아가겠죠. 이렇게요.
방금 작업하는 거 보셨겠지만 이 줄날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잡물 정리가 됩니다. 순 칼날로 하면은요, 아무리 문대도 잡물 정리가 안 돼요. 그런데 칼날이 들어가면 잡물 정리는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뽀사쁘거든요. 칼날은 다 들어가야 되지만 줄날은 자유 스윙을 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작살 다 내는데, 칼날 같으면 수평 스윙을 하기 때문에 여기만 잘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잡물 정리할 때는 항상 칼날로 하는 게보다는 줄날로, 칼날로는 큰 거를 자른다, 줄날로는 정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예, 이렇게 많이 우거졌는 데는 방금처럼 칠 때는 칼날이 한 60%, 줄날이 40%, 줄날은 뒷정리, 칼날은 큰 거는 칼날로 다 벤다고 생각하시고, 아래 우로 좌우로 막 이렇게 휘두르잖아요. 휘젓잖아요. 휘젓게 되면은 큰 것들은 칼날로 자르고 잔챙이들은 전부 줄날로 정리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큰 것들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것들은 잔챙이잖아요. 잔챙이들은 줄날로 정리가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 칡이잖아요. 칡 같은 게 1mm 넣으면 거의 90% 감겨버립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잘라 들어가면 절대 안 잠깁니다. 이런 것도, 자, 이런 거 치는 것도 여 그대로 잘라보면 잡물이 크게 남아가지고 정리하기 힘들지만은 여기서 잘라 내려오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냥 휘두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내려앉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듯이 그냥.
자, 요게 뭔지 아시죠? 요게 버드나무입니다. 버드나무. 이 정도 되는 건 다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줄날의 길이가 너무 길면은 곤란해요. 그래서 줄날의 길이는 20cm를 넘지 않도록. 그리고 이걸 갖다 여기 한번 탁 잘라보면 대책이 너무 크다 그랬죠. 이렇게 휘저어 줘 버리면은, 위에서 이렇게 휘저어 줘 버리면은 어떻게 작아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휘저어 주는 겁니다. 이래 풀리면 안 됩니다. 이 정도 잡아놨으면 그대로는 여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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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는데, 잘못하면은 여기 맞고 바로 일로 날아옵니다. 이 파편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치마를 이렇게 입은 겁니다. 자, 억센 불을 정리할 때는 이 악셀레타 조정하고 줄날의 길이, 요게 가장 중요하고요. 흔드는 거는 뭐 그냥 뽀사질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한 번씩 이래 와준다는 거, S자든 Z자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가 휘두르기 편한 대로, 어떤 분들은 어퍼 스윙을 하듯이 어떤 분들은 다운 스윙이 편할 수가 있어요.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든 전체적으로 공간 내에 다 움직여 가지고 그 전체 공간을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위에서부터 밑으로 폭발을 시켜 나가는, 너무 막 길지 않게 뭐 30cm, 50cm 될 수도 있고 10cm, 20cm 될 수도 있고, 대신 1m, 2m 되면 곤란하겠죠. 쓰러지면 그게 그냥 뽀실하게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큰 거 정리할 때는 이제 그렇게 한다. 그러니까 잡목이나 보통 뭐 한 직경 5cm 되는 잡목들은 뭐 여러 군데군데 한 개씩 있는 거는 그냥 이걸로 정리 다 하는데요. 그게 막 50개, 100개 모여 있다. 그러면 이걸로 뭐 합니다. 이걸로 하면 비효율적입니다. 그때는 효율적인 것은 엔진톱을 가져오는 게 효율적이 되겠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